뒷걸음질 수비, 다이어의 수비 문제. 허무하게 무너졌던 뮌헨의 수비, 뮌헨 vs 도르트문트. 김민재가 빠진 수비 조합이 바이에른 뮌헨의 패배의 원인이 됐다. 뮌헨은 31일 오전 2시 30분 이하 한국 시간 독일 뮌헨에 위치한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2023에서 24 시즌 분데스리가 27라운드에서 도르트문트에 0에서 2로 졌다. 이로써 뮌헨은 19승 3무 5패, 승점 60점로 2위에, 도르트문트는 15승 8무 4패, 승점 53점로 4위에 위치하게 됐다. 오늘 경기에서도 역시나 센터백 조합은 마타이스 데 리흐트와 에릭 다이어였다. 라치오와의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마인츠전, 다름슈타트전에 이어 벌써 4경기 연속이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데 리흐트와 다이어 조합에 신뢰를 보내며 계속해서 기용하고 있는 상황이다. 데 리흐트 다이어 조합은 그동안 3경기에서 모두 승리로 이어졌다. 하지만 수비적인 면에서는 분명히 아쉬운 점이 있었다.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라치오전은 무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인 것은 맞다. 하지만 리그 최하위권인 마인츠에 한 골을 내줬고 다름슈타트에 2실점한 것은 분명 좋지 않은 신호다. 계속해서 꾸준히 실점하던 데 리흐트 다이어 조합은 이번에도 실점하고 말았다. 전반 10분 역습 상황에서 아데예미의 골을 내주었다. 브란트가 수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를 찔러 주었고 아데예미가 데 리흐트와의 속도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며 그대로 슈팅으로 이어가 골망을 갈랐다. 데 리흐트의 속도가 너무나도 아쉬운 장면이었다. 독일 키커는 아데예미의 골 장면을 두고 아데예미는 너무 느린 데 리흐트를 따돌리고 페널티 박스 왼쪽에서 슈팅을 때린 후 득점에 성공했다. 라고 전했다. 김민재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장면이었다. 김민재는 센터백임에도 아주 빠른 속력으로 수비라인 뒷공간을 커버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 분데스리가 공식 사이트에서 공개한 2023에서 24 시즌 분데스리가 18개 구단 전체 최고 속력 랭킹에서 김민재는 시속 34.32km로 69위다. 하지만 데 리흐트는 시속 32.69km로 231위였다. 유의미한 차이다. 다이어는 완벽한 찬스를 놓쳤다. 전반 34분 골대 바로 앞에서 헤더 득점 기회를 얻었으나 골로 마무리 짓지 못했다. 반대쪽에서 뮬러가 볼을 띄워줬기에 골키퍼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려 빈 골대나 다름없었다. 하지만 다이어의 헤더는 훔멜스의 발에 막혔다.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는 장면이었다. 물론 본연의 임무가 수비인 센터백이기 때문에 공격 찬스를 놓친 것에 많은 비판의 화살이 가는 것은 아니다. 센터백은 수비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다.
하지만 다이어는 수비에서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다. 불필요한 파울을 범해 상대의 프리킥 찬스를 주기도 했다. 후반 12분에는 훔멜스가 페널티 박스 앞에서 전진하며 중거리 슈팅을 때릴 동안 어떠한 압박도 하지 않은 장면도 보였다. 너무나 쉽게 슈팅 찬스를 내주었다. 무엇보다 볼 간수에 어려움을 겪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 기준 다이어의 턴오버 횟수는 8회였다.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했던 알폰소 데이비스가 8회였던 것을 고려하면 공격 지역에는 좀처럼 나가지 않았던 다이어의 턴오버 횟수는 부진했다고 보는 것이 맞다. 수비 불안을 노출하며 결국 델리흐트 다이어 조합은 사고를 쳤다. 도르트문트에 두 골이나 내주며 5년 만에 데어 클라시커 패배의 원인이 됐다. 2. 대체 어디까지 몰락하나. 한때 1에이스, 리그 단 1득점 오른쪽 화살표 강등권 팀이 부른다. 카마다 다이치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30일, 한국 시간, 수치상으로 그리 밝지 않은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카마다의 능력과 다재다능함은 그를 세비야 미드필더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완벽한 후보로 올려놓았다. 라고 보도했다. 카마다는 일본의 떠오르는 에이스였다. 2020-21 시즌에는 리그에서 13도움을 기록하며 기량이 만개했고 2021-22 시즌에는 팀의 UEL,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두 번째 우승을 이끌었다. 분위기는 꺼지지 않았다. 저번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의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서 전반기에 몰아치며 독일 매체 키커가 평가하는 키커 랑리스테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1등을 차지했다. 하지만 월드컵 이후 상황이 바뀌었다. 월드컵에서도 최악의 부진을 한 그는 후반기에 아무런 활약을 하지 못하고 시즌을 마무리했다. 이번 여름 자유계약 신분으로 풀린 카마다에게 수많은 러브콜이 쏟아져 내렸다. 같은 분데스리가 팀인 도르트문트와 레버쿠젠이 1차적으로 관심이 있었으며 벤피카와 AC 밀란이 2차적으로 관심을 보였다. 결국 이탈리아의 전통 강호 라치오로 이적한 그는 초반에는 선발로 나오며 분위기를 잡은 듯했다. 하지만 시즌 초반에만 반짝한 카마다는 현재 경기 출전 자체가 힘들다. 그는 라치오의 최근 10경기에서 6경기에 출전하며 총 78분을 뛰었다. 카마다가 이 정도까지 경기에 나서지 못한 것은 프랑크푸르트 이적 첫 해인 2017-18 시즌 이후 처음이다. 그 해에는 공식 경기에서 총 4경기 출전에 그쳤다. 출전을 하지도 못하고 있는 카마다 다이치에게 유로파 리그를 7회나 우승한 명문팀이지만 현재 스페인 라리가 16위에 위치한 세비야가 손을 내밀고 있다. 매체는 이번 시즌 통계적인 측면에서 빛을 발하지는 못했지만 경기에 대한 그의 비전, 정제된 기술, 그리고 수비의 불균형을 해결하는 능력은 세비야가 미드필드를 강화하기 위한 완벽한 강화라고 생각하게 한다. 라고 밝혔다.
현재 카마다는 2024년 6월 30일까지 라치오와 계약을 맺고 있다. 라치오의 의지에 따라 그의 계약이 2027년까지 늘어날 수 있다. 하지만 라치오는 카마다의 계약 기간을 늘리지 않을 것이다. 카마다 다이치를 영입하기 위한 협상이 간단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선수가 나가려는 의지가 매우 크고 FA로 풀릴 예정이기 때문에 연봉만 맞춰준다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될 가능성이 높다. 3. 오피셜. 메디슨 백업 로셀소. 토트넘에서 마침내 100경기 출전. 팀 승리로 기쁨은 2배. 제임스 메디슨의 백업 지오바니 로셀소가 토트넘 홋스퍼에서 100번째 경기를 치렀다. 토트넘은 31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로셀소가 토트넘에서 100경기 출전을 달성했다는 사실을 발표했다. 토트넘은 31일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루턴타운과의 2023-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에서 2에서 1로 승리했다. 토트넘은 17승 5무 7패, 승점 56로 리그 5위를 유지했다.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 로셀소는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다. 그는 팀이 1에서 1 상황이었던 후반 23분 파페 사르 대신 교체 투입됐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의하면 로셀소는 이 경기에서 22분 동안 패스 성공률 83%, 결정적인 기회 제공 1회, 지상 경합 승리 2회를 기록했다. 로셀소는 한 차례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기도 했다. 후반 23분 순간적으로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한 로셀소는 티모 베르너의 패스를 받은 뒤 존슨에게 왼발 크로스를 올렸다. 존슨이 오른발로 밀어넣으려 했지만 토마스 카민스키 골키퍼를 맞고 수비가 간신히 걷어냈다. 골라인 판독 결과 공이 살짝 선에 걸치면서 득점이 인정되지 않았다. 셀소는 루턴타운전 교체 출전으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100번째 경기를 소화하게 됐다. 토트넘의 승리로 로셀소의 기쁨은 2배가 됐다. 토트넘은 전반 2분 타이트 총에게 선제골을 내줬지만 후반 5분 이삭 카보레의 자책골로 동점을 만들었다. 후반 41분에는 손흥민의 역전골로 경기를 뒤집었다. 토트넘은 역전승을 거두며 승점 3점을 추가했다. 로셀소는 2019년 여름 레알 베티스에서 토트넘으로 임대 이적했다. 그는 토트넘에서 한 시즌을 소화한 뒤 3,200만 유로, 한화 약 465억 원의 완전 이적에 성공했다. 기대와 달리 로셀소는 이후 잦은 부상으로 인해 벤치 자원으로 밀려났다. 로셀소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구상에 포함돼 팀에 잔류했다. 그는 메디슨이 발목 부상으로 빠졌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줘 메디슨의 공백을 최소화했다. 2023-24 시즌 로셀소는 리그 14경기 2골 2도움을 기록 중이다.